나경원과 정치의 언어. 이 대통령, 전 부처 돌며 헛소리 콘서트, 분노 관심 돌리려는 연막작전쇼. 나경원이라는 정치인은 언제나 말의 중심에 서 있었다. 판사 출신이라는 엘리트 경력, 보수 진영을 대표하는 여성 중진이라는 상징성, 그리고 논란을 두려워하지 않는 직설적인 화법까지. 그녀의 정치적 존재감은 정책보다 발언에서, 성과보다 언어에서 더 강하게 각인되어 왔다. 최근 나경원이 던진 이 대통령, 전 부처 돌며 헛소리 콘서트, 분노 관심 돌리려는 연막작전쇼 라는 발언은 그러한 정치 스타일을 가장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다. 이 발언은 단순한 비판이 아니다. 헛소리 콘서트, 연막작전쇼라는 표현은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진지한 행정행위가 아닌 의도적으로 연출된 정치적 이벤트로 격하한다. 이는 상대의 정당성을 근본부터 흔드는 프레임 전쟁이며 동시에 분노와 조롱을 자극하는 감정 정치의 전형이다. 나경원은 이 한 문장으로 국정설명회를 쇼로 규정하고 대통령을 현실을 회피하는 연출자의 위치에 세운다. 나경원의 정치 언어는 언제나 분명했다. 중간은 없고 완충도 없다. 지지자에게는 속 시원하다, 할 말은 한다 는 평가를 받지만 반대편에서는 정치 혐오를 키운다, 막말 정치의 상징이라는 비판을 동시에 받는다. 이 발언 역시 마찬가지다. 대통령의 행보를 비판할 수는 있지만 문제는 그 방식이다. 정책의 허점이나 논리적 모순을 짚기보다 감정적 단어로 국정 전반을 폄훼하는 전략은 단기적 주목은 얻을 수 있어도 장기적 신뢰를 쌓기에는 한계가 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발언이 나온 정치적 맥락이다. 현재 정치 지형은 극도의 진영 대립 속에 놓여 있으며 국민 다수는 정치권 전반에 피로감을 느끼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헛소리, 쇼라는 단어는 분노를 결집시키는 데는 효과적일 수 있으나 중도층이나 정치에 회의적인 유권자에게는 또 하나의 소음으로 들릴 가능성이 크다. 나경원이 스스로 강조해온 중도 확장성과는 오히려 충돌하는 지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경원이 이런 언어를 선택한 이유는 분명하다. 그녀는 늘 전면에 서는 정치를 해왔다. 조용한 조정자나 설계자가 아니라 전선을 형성하고 논쟁의 중심에 서는 방식이다. 연막작전쇼라는 표현은 단순한 감정 표출이 아니라 국정 실패의 책임을 대통령에게 집중시키고 야권의 투쟁 명분을 강화하려는 계산된 메시지이기도 하다. 즉, 이 발언은 우발적 막말이 아니라 나경원 정치에 익숙한 공식이다. 그러나 문제는 그 공식이 이제는 너무 익숙해졌다는 점이다. 반복되는 강경 발언, 반복되는 극단적 표현은 점차 신선함을 잃고 정치적 메시지는 내용보다 톤만 기억되기 쉽다. 실제로 많은 국민은 이 발언 이후 그래서 대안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기보다 또 나경원다운 말이 나왔다 는 반응을 보인다. 이는 정치인에게 결코 긍정적인 신호가 아니다.
나경원은 분명 한국 정치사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한 인물이다. 보수 진영의 몇 안 되는 여성 리더였고 수차례 선거를 통해 생존력을 증명해왔다. 그러나 동시에 그녀는 늘 말의 정치라는 한계를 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이번 헛소리 콘서트 발언 역시 그 연장선에 있다. 강렬하지만 거칠고 명확하지만 배타적이며 주목을 끌지만 설득에는 부족한 언어. 정치는 결국 말로 시작하지만 말로만 완성되지는 않는다. 분노를 자극하는 언어는 순간의 결집을 만들 수 있으나 미래에 대한 설계도를 대신할 수는 없다. 나경원이 앞으로도 이런 방식의 언어 정치에 머문다면 그녀는 계속해서 뜨거운 논쟁의 중심에는 설 수 있을지언정 시대를 이끄는 지도자의 자리에는 다가서기 어려울 것이다. 헛소리 콘서트라는 말은 강렬하다. 그러나 그 말이 남긴 것은 분노인가 아니면 해답인가. 지금 정치가 국민에게 요구받는 것은 또 하나의 연막이 아니라 그 연막을 걷어낼 수 있는 냉정함과 책임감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질문은 결국 나경원 자신에게도 그대로 되돌아오고 있다. 그렇다면 이 발언은 단순히 개인 정치인의 언어 습관일까? 아니면 현재 한국 정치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는 징후일까? 나경원의 언어는 개인의 선택이면서 동시에 시대의 산물이다. 대통령의 행보 하나하나가 정치쇼로 소비되고 정책은 맥락보다 자극적인 한 줄 발언으로 요약되는 환경 속에서 정치인은 살아남기 위해 점점 더 강한 언어를 선택하게 된다. 나경원의 헛소리 콘서트 발언은 그 극단에 위치해 있다. 문제는 이러한 언어가 정치의 신뢰를 갉아먹는 방식이다. 대통령이 전 부처를 돌며 국정 설명을 하는 행위는 그 자체로는 책임 정치의 한 형태일 수 있다. 물론 형식적이고 실효성이 부족하다면 비판받아야 마땅하다. 그러나 이를 연막작전쇼로 규정하는 순간 국정 설명이라는 행위 자체가 무의미한 연출로 낙인 찍힌다. 이 프레임은 단순히 대통령 개인을 공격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행정부 전체의 정당성을 약화시키는 효과를 낳는다. 나경원은 이러한 효과를 모를 리 없다. 오히려 잘 알기에 선택한 표현일 가능성이 높다. 그녀는 오랜 정치 경험을 통해 강한 단어 하나가 긴 설명보다 더 큰 파급력을 가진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특히 지지층 결집이 절실한 국면에서는 복잡한 정책 비판보다 감정에 호소하는 언어가 훨씬 효율적이다. 그 점에서 이 발언은 정치적으로 매우 계산된 선택이다. 하지만 계산된 언어가 언제나 현명한 언어는 아니다. 정치가 감정 동원에만 머무를 경우 남는 것은 피로와 냉소뿐이다. 이미 많은 국민은 누가 더 세게 말하느냐 위 경쟁에 지쳐있다. 나경원의 발언을 접한 일부 유권자들은 분노에 공감했을지 모르지만 동시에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가 라는 질문 앞에서는 답을 찾지 못했을 것이다.
더욱이 나경원은 단순한 초선 정치인이 아니다. 오선 중진으로서 이제는 공격수보다 설계자의 역할이 요구되는 위치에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투사형 언어에 머물러 있다는 점은 그녀의 정치적 진화가 정체되어 있음을 보여준다. 강경 발언으로 주목을 받는 전략은 이미 충분히 사용되었고 이제는 반복될수록 효과가 감소한다. 아이러니하게도 나경원이 비판한 쇼 정치와 그녀 자신의 언어 정치 사이에는 닮은 점이 있다. 둘 다 메시지보다 장면을 중시하고 설명보다 인상을 남긴다. 대통령의 전국 순회를 콘서트에 비유했다면 나경원의 발언 역시 하나의 정치적 퍼포먼스로 소비되고 있다. 이 지점에서 비판자는 스스로 비판의 대상이 될 위험을 안게 된다. 그렇다고 해서 이 발언이 아무 의미 없는 막말로 치부될 수는 없다. 나경원이 던진 언어는 분명 현 정부 국정 운영에 대한 불신과 분노가 상당 수준 누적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다. 그녀는 그 감정을 가장 직접적이고 날것의 형태로 언어화했을 뿐이다. 문제는 그 다음이다. 분노를 표현한 이후 그 분노를 어디로 이끌 것인가에 대한 비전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다. 정치는 결국 선택의 예술이다. 어떤 말을 할 것인가, 언제 멈출 것인가, 그리고 무엇을 말하지 않을 것인가까지 포함된다. 나경원이 계속해서 헛소리, 쇼, 연막이라는 언어를 반복한다면 그녀의 정치적 이미지는 더욱 선명해질 것이다. 그러나 그 선명함이 확장성으로 이어질지는 여전히 미지수다. 지금 한국 정치에 필요한 것은 또 하나의 자극적인 표현이 아니라 그 표현을 넘어서는 책임 있는 대안이다. 나경원의 언어가 분노를 대변하는 데서 멈출 것인지 아니면 그 분노를 제도와 정책으로 연결하는 출발점이 될 것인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말은 강했지만 그 말 이후의 길은 아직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헛소리 콘서트라는 이 한 문장은 상대를 겨냥한 비판인 동시에 나경원 정치 자체에 던져진 질문이 되고 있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 재미있게 보셨다면 팔로우, 구독과 좋아요, 좋아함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